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유튜브 수익 공개에 대해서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한 지 한 약 4년 정도 됐고요. 처음에 뭐 유튜브 수익 승인 나고 뭐 이런 것들은 제가 예전에도 한번 수익 공개 영상을 올린 적이 있다 보니까 그 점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요즘 제 채널의 수익은 얼마인가 한번 요거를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거는 꼭 알아주셔야 되는 게 제 채널의 수익인 거지, 이거 수익 같은 경우에는 채널마다 뭐 시청시간이나 이런 거마다 같은 조회수라고 하더라도 금액 차이, 영상당 금액 차이가 엄청 많이 나다 보니까 이거는 온전히 제 채널의 수익이라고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저 채널의 구독자 수는 22,712명이고요. 이게 구독자 수랑 수익은 절대 뭐 하나도 관계가 없어요. 무조건 조회수랑 시청시간 기준이기 때문에 수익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일단 저는 일상 브이로그를 찍어 올리고 있고요. 보통 평균적으로 조회수가 만에서 2만 정도 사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자, 최근 6개월 기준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지금 제가 여기다 창을 한 개 띄워드릴게요. 제 채널의 수익은 이렇습니다. 생각보다 금액이 작죠. 근데 중요한 건 이 금액이 온전히 저한테 다 입금되는 게 아니고 여기서 조금 더 빠져서 입금이 돼요. 실제로 저한테 입금되는 금액은. 영상을 뭐 한 달에 몇 개 올리냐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보면은 9월 달에는 10만 원이고요. 제가 이때 영상을 찾아보니까 영상을 총 2개를 업로드 했더라고요. 그 중에 한 개는 비공개로 지금은 돌리긴 했는데 2개를 업로드 해가지고 10만 원. 그렇다고 해서 영상 한 개당 뭐 5만 원 이런 건 아니고 누적 조회수, 옛날에 올렸던 영상 봐주시는 것도 조회수가 올라가다 보니까 거기까지 다 포함된 금액이 10만 원. 9월 달에는 10만 원이고, 근데 이게 또 정확한 금액은 모르겠지만 10만 원 언저리 금액이면은 그게 또 입금이 안 돼요. 다음 달에 몇 달러 이상이 돼야지만 입금이 되다 보니까 요 하나 기준으로 10만 원 적혀있는 거는 그달 입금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9월 달에는 정산을 못 받았고 10월 달에 9월 달 금액이랑 같이 합쳐서 저한테 들어왔어요. 10월 달에는 제가 영상을 아이고 많이 올렸네. 5개를 올려가지고 21만 2,197원. 근데 여기서 한 3, 4만 원 정도는 빠지고 들어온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게 뭐 달러 기준 환율 환산하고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아무튼 실질적으로 저한테 입금되는 금액은 여기 적혀있는 것보다 한 지금 제 기준에서는 한 2, 3만 원 정도 빠져서 들어온다고 보면 될 것 같고, 그렇습니다. <laughs> 너무 간단한가? 그래서 이거 1월 달에도 13만원 적혀있는데 이게 달러로 했을 때 100달러인가 뭐가 안 됐나 봐요. 그래서 입금이 안 됐더라고요. 그 다음 달에 2월 돼가지고 같이 들어오고, 영상 조회수보다 중요한 게 금액적으로 봤을 때는 조회수도 물론 중요하지만 시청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제 영상을 기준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조금 최근에 조회수 잘 나온 게 이거 20대 후반 자취생의 한 달 지출량 요거를 딱 분석을 눌려보면 요 영상에서 이게 조회수가 지금 최근에 올린 것 중에 좀 엄청 많이 잘 나온 편이거든요. 그래서 요거의 예상 수익을 이거 수익을 보여드리면 요거의 수익은 지금 현재까지, 지금이 3월 2일인데 현재까지 4만 원이에요. 이 영상의 수익. 요건 조회수도 잘 나온 데다가 시청 시간이 1769시간 시청을 해주셔가지고 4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평균적으로 제 일상 브이로그의 조회수는 그냥 아무거나 하나 잡아볼게요. 이거 PT 끊고 친구한테 추천받은 사주 보러 가는 vlog 요거 같은 경우에는 조회수가 만이고요. 시청 시간이 1587시간. 그래서 수익이 26,000원. 요런 식이에요. 생각보다 조회수가 수익이 <laughs> 돈이 엄청 작죠? 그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제 채널 기준으로 봤을 때 또 제일 조회수가 높았던 게 8평 원룸 룸투어라고 이거 4년 전에 올렸던 게 있는데, 요거는 보면은 시청 시간이 2.8만 시간에 예상 수익이 79만 9,878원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근데 아마 이거는 조회수가 엄청 높잖아요. 72만이라는 숫자인데 언제 72만까지 올라갔냐? 72만? 제가 마지막으로 확인했던 게 60몇만이었는데 많이 올라갔네요. 아무튼 이 영상을 처음 올렸을 때는 제가 구독자 1000명이 안 됐을 때라 가지고 아마 그 처음에 조회수에 대한 금액은 받지 못했을 거예요. 이게 조회수 막 이 영상, 그래서 실질적으로 제가 이 영상으로 인해서 벌었던 수익은 79만 9천 원입니다. 근데 이게 한 번에 빡 들어온 게 아니고 그달 그달 나눠서 들어왔다 보니까 한 달에 제일 초창기에 제가 유튜브 수익 공개 올렸을 땐 그때 수익이 되게 많았거든요. 제 채널 조회수의 수익이 한 달에 막 100만 원씩 되고 이랬는데, 아무튼 그 당시에 달에 10만 원씩 이렇게 봐주시는 조회수마다 정산돼서 받았을 거예요. 최근 한 1년 수익을 보면 제 채널은 보통 지금 현재는 10만 원에서 20만 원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영상 개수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고 작년 3월 달부터 지금까지 봤을 때도 아무튼 수익은 지금 올려드리는 요 정도 기준입니다. 요 금액에서 한 2, 3만원 정도 빠지고 들어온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2, 3만원? 뭐 수익 25만원 29만원 뭐 이렇게 적혀있는 달은 한 3, 4만원 빠지고 들어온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엔 앞전에 제가 한번 이 수익 공개 영상을 올렸던 이력이 있다 보니까 이번에는 진짜 간단하게 요즘 저의 수익, 제 채널의 수익 기준으로 그냥 바로 빡 올려봤습니다. 유튜브는 이게 정말 시청 지속 시간이랑 조회수가 두 개가 이렇게 잘 나와야지만 금액이 좀 잘 올라가는 것 같아요. 예전 영상에서 너무 진짜 낱낱이 다 얘기를 했다 보니까 안 보신 분이 계신다면 그 영상을 한번 봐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낱낱이 다 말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아, 그리고 지금 제 유튜브 수익 같은 경우에는 시청 지속 시간이 높은 편이에요. 높은 편인데도 금액이 이래요. <laughs> 아무튼 그 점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상 브이로그 치고도 시청 지속 시간이 조금, 조금 긴 편이거든요. 아, 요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매일매일 이렇게 지금 제가 요거 띄워드린 요거 조회수랑 평균 시청 지속 시간이랑 예상 수익 요렇게 비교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2월 12일 같은 경우에는 조회수가 7749 나왔고 어떠한 영상의 이날 평균 지속시간이 8분 50초였을 때 쉽게 말하면 어떤 분이 제 영상을 8분 50초를 봐주시잖아요. 그런 분이 7749명 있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랬을 때 금액이 19,492원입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튜브 화이팅! 내 vlog 또또언니 화이팅! 모두들 성공하시길 바래요. 안녕.